예. 품바가 들어간다. 얼씨구씨구 들어간다. 강산이 타령먹고 들어간다. 하이하이 품바가 들어가요. 일로 일로 가다가 바늘 한 개를 주워서 그 바늘을 어째서 낚시바늘을 맹그지 낚시바늘을 뗐는고 한강물에다가 던졌지. 한강물에다가 던져서 그 잉어 어쨌는고 초치고 장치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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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치고 장타령으로 들어간다. 얼씨구나 들어간다. 강산이 장타령 들어가요. 명주를 바꿔본 원주장 빛깔도 구나 구청장 경쟁이 많아요 서점장 맛이 좋구나 구리장 어디로 가보나 이리장 수박이 맛있다는 무등장 품바의 고향은 일로양 세계에서 제일 가는 서울장 국제항구도시 부산장 그장하구나 그장장 시고 시고 들어간다. 안중고리가 동고리 성고리는 문고리 뛰는 고리 개고리 나는 고리가 개고리 시고 시고 들어간다. 한 발 가진 까마귀 두 발 가진 까마귀 세 발 가진 동동이 네 발 가진 당나귀 먹는 길은 아니라 품바가 잘 놀려. 아, 이 정도면 각설이 타령 요 정도면 됐지 얼마나 더 잘하네. 예. 세상 사는 거 뭐 별거 있간데 이라고 놀다 가면 되는 것이지. 아, 나가 진즉 부안 좀 먹고 이제 올해가 4일째나 된다 하더니 인자 불러갖고 세상에 이렇게 좋아하는지 난 몰랐어. 솔직히 말해서 이제 다 뭐 오늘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내일은 일이 한낮 찰 것 같아. 예, 내일은 그래서 아주 내가 우리 단장 보고 그랬어. 뭔 염병하러 오후에 늦게 시작해갖고 빙을 하느냐고. 내일은 11시부터 하자고 내가 얘기했구만. 예, 어차피 오늘 내일 모레면 끝나는데 그래도 주구 동네 왔으면은 그냥 제대로 한판 놀다 가야지. 예? 오후에 시작해갖고 저녁에 늦게까지 하면 너무 추운데. 그러고 이왕에 뒤에서 떨고 앉지 말고 서 있지 말고 앉으시오. 앉아갖고 여기 옆에 가보면 하얀 줄이 있지라. 여기를 지금 저 앉은 사람들 딱 볼봐봐. 그러면은 저거 지금 발전기에서 전기가 다 깔려졌어. 그래갖고 따뜻하니 괜찮하거든. 볼부라니까 중정없이 또 볼보고 자빠졌네. 참 천불나 죽겠어. 아, 내 말은 내가 잠깐만 들어. 고지 듣지 말고. 추워서 이 추울 때는 박수 치고 소리 지르고 그러면 그 추위가 어디로 가. 예, 술 먹고 가만히 앉아갖고 있으면 더 추워. 그러니까 박수 치고 그러고 놀다 가면 돼. 자, 한번 놀다 갈게라. 한번 놀다 가. 좋아. 그러면은 우리 진도아리랑 한번 하재. 예? 예. 내가 앞에 소리를 딱 하고 미아가를 딱 끌고 가면 여러분들이 뒤에서 아리 아리랑 이러고 따라오면 돼. 뭔 말인지 알았지? 자, 박수 준비해. 시작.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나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나리가 났네. 아니 아리랑 하고 따라라는데 안 따라 불어. 거기를 해자. 자, 다시 가요. 자, 시작. 놀다 갑시다. 놀다를 갑시다. 저 다리 또 다리도록 놀다 갑시다. 그렇지. 스리스리라 아나리가 났네 아리라 응응응 아나리가 났네. 솟아내 지는 해는 지고 싶어지는가. 날 버리고 가진님을 가고 싶어 가는가. 선생님 우리가 여기 왔다가 그냥 갈 수 있어. 노래하고 춤도 추고 노다를 갑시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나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나리가 났네. 아, 이렇게 놀다 가면 돼. 자, 북 한번 칠게요. 나와. 우리 제자들 나오세요. 예. 자, 오늘 이제 연습 게임으로 오늘 한번 노는 거예요. 이제 내일부터는 제대로 한번 갈게. 사실은 저기 뒤에 세 사람은 제가 광주 산월난타 연계라는 난타 교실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 제자들이고요. 오늘 저거 영광의 찰보리 문화축제 공연 갔다가 지금 그대로 내가 시간이 없어 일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자, 해운대 엘레지 먼저 한 곡을 딱 쳐. 그러고 나서 팔도 아리랑까지. 그러고 박수 치는 거 봐서 선생님하고 같이 오늘 님의 등불까지 한번 가자고. 잠열이 거 못할 거 뭐 있어. 어차피 하는 거 뭐 조지고 가는 거지 뭐. 세상 뭐 내일이라는 건 생각할 것 없어. 오늘만 제대로 놀다 가면 돼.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오늘만 놀면 돼. 오늘을 재밌게 놀아야 내일도 보이고 모레도 보이고 그러지. 오늘이 우중충하면 내일도 안 보인다니까. 왜? 내일 비와. <laughs> 자, 그래서 자, 해운대 엘레지로. 예, 여러분 밤은 좀 늦었기는 해도 내가 말하면 스피커가 이쪽으로 해갖고 별나 저쪽 뒤에는 잘 안 들려. 근데 여러분들이 소리 지르는 건 저기까지 들리거든. 잠들 자지 말고 기 나오라고 소리도 크게 한 번씩 질러주고 그래. 솔직히 여기서 내가 엿을 팔면은 몇만 원어치 팔고 또 저 새끼들이 기 나와야 엿을 팔지. 에? 뭔 말인지 알았지? 에? 자, 그러니까 자, 박수 한번 주세요. 하! 얼씨구! 하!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헤어지질 말자고 맹세를 하고 다짐을 하고 너와 내가 아니야.
얼씨구!
세월은 가고 너도 또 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
하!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시절 못 잊어 가본다. 울던 물새는 어디로 가고 조각달도 흐르고 바다마저도 잠이 들었나 밤이 깊은데 우는데
하하!
가련다 떠나가련다 아픈 마음 안고서 정든 백사장 정든 동백꽃 안녕히 잘 가시거라.
누가 지금 박수 안 쳐? 이것 보고도 박수 안 쳐? 솔직히 기존의 난타들은 솔직히 맨 요런 것만 하고 있지 북소리가 안 나잖아. 예. 근데 우리 에? 누가? 깡통 빌려줄게 맞박단 찍어보라. <laughs> 자, 팔도아리랑 한 곡 더 할게. 진짜 인간적으로 오늘 춥고 그러잖아. 우리가 여기서 돈을 벌면 얼마나 벌겠어. 나는 솔직히 말해서 돈하고는 별로 재미가 없어. 왜냐? 나는 묵고 살만 하거든. 여러분들 이따 바깥에 나가서 저쪽 귀퉁이로 가서 봐봐봐. 뭐가 있냐? 에쿠스 9,700만 원짜리 내가 타고 왔어. 어? 진짜야? 어? 나가 20년 동안 각설이 해가지고 광주 대인동에 가면 5층짜리 빌딩이나 있어. 20년 동안. 왜? 거지 새끼는 돈 벌면 안 돼요? 근데 왜 꼭 안 몸이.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그 차하고 그 빌딩이 다 명의가 너무 앞으로 있다니까. 아, 나 미쳐. 언제 그거 이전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한 번 더 할까? 응. 돈 벌어서 빨리 이전하라고 박수나면 그게 좋아. 어? 아, 가자. 하!
아리아리 어두운 내 사랑아, 아리아리 아리도 뱃놀이 가자.
얼씨구.
한강나루 유람선은 낭만을 싣고 뜨는데 바보 같은 우리 님은 우교동길만 걷는구나.
얼씨구.
아리아리 어두운 내 사랑아, 아리아리 아리요 뱃놀이 가자. 오륙도에 동백꽃은 졸래틈에서도 피는데 벙실벙실 내 사랑은 어느 쯤에나 피려나. 아리아리 도와둥둥 내 사랑아 아리아리 아라리요 떠나간다. 고개 뜨는 달이 삼남한상을 비추니 연한 무두 우리 걷는 선물장이에도 다리네. 아리아리 도와둥둥 내 사랑아 아리아리 아라리요 다리 구경 가세. 아리아리 어둥둥 내 사랑아 아리아리 아라리요 뱃놀이 가자. 살수 좋은 충청도는 충절의 고장이고요 경치 좋은 신다도는 관광의 고장이라네. 아리아리 도와둥둥 내 사랑아 아리아리 아라리요 따라가세. 광주 모든 수박맛은 천하의 일미이고요 대구 인근 아가씨는 이라우. 아리아리 도와둥둥 내 사랑아 아리아리 아라리요 입맛을 가세. 아리아리 아라리요 입맛을 가세. 아리아리
앵콜? 알았어. 그러면은 죽겠어? 형심 내 MR에 보면은 10번 그 님의 등불 있어. 그것 좀 준비해줘. 예, MR 준비해. 자, 님의 등불로다가 한번 더 할게 이제. 나가 하면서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여단남 먹고 하면 안 될까? 어? 아, 솔직히 그러잖아. 뭐? 아까 먹었는데 또 먹으러 간다고? 연병.